운영하는 안가에서 재어주고 더군다나 그 허리춤 뒤에다가 위치 추적기까지 달아가지고 보호해 주었다는 사실, 미겨주고 재어주고 똥도 싸게 해주고 어, 해줬다는 사실은 이게 무슨 도대체 이런 나라가 무슨 참여정부고 어, 이게 무슨 개판 나라가 있는가? 어, 정말 여관인가 호텔인가? 어? 국가기관이 국가의 재산인 안가가 여관인가 호텔인가? 더욱 두목 백준흠은 김민수가 자신에게 위치 추적기를 달아주었다고 어, 강남구청의 고급 룸사롱 저 터널에 여자 주인 한진순에게 에, 덩어리에 찬 추적기를 보여주면서 자기는 국가가 지켜주는 국보적인 인간이라고 어, 어, 자랑을 했다는 사실은 그야말로 그 정말 웃다 못해서 그냥 기절할 지경입니다. 그 내용이 제가 가지고 있는 녹취록에 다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김기영이라는 사람이 뜻밖에 나타났습니다. 아, 이천이 년 당시에 서울경찰청 어, 차장이었다는데, 아, 고향은 경남 김해고, 어, 노무현이가 경찰에서 가장 애지중지 애끼는 자기의 신복이었다고 합니다. 아, 경찰, 서울경찰청 차장이라고 하면은 치안감 큰 말똥 두 개지요. 어, 이천이 년 삼월 이일 문현동 현장에 에, 수직구가 완성되고 나서 어, 그해 오월에 어, 현장에서 고사를 지냈는데 오월 정확한 날짜는 오월 이십팔일이라고 기억됩니다. 어, 저그말로 천재, 아, 고사, 서울에서 무당이 한 열대 명 내려왔는데 어, 돼지 대가리를 어, 제상에 차려놓고 수박을 쪼개놓고 어, 가진 재물을 차려놓고 그 대갈배기를 숙이고 있는 그 장면이 그 제가 사진을 갖고 있어요. 그때 청와대에서 그, 어, 참석한 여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 여자가 바로 어, 여성 담당 비서관을 하고 있었던 신, 어, 어, 신낙균이라, 신필균이라는 여자인데, 이 남양주 국회의원, 민주당 최고위원을 한 신낙균의, 낙균과 친자매인데 이 여자가 저 절름발이랍니다. 아, 신필균이라는 여자가 사십팔 년생이고 독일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다는데 다리를 절름절름 저는데 아마 소아마비를 앓아서 그렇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이 여자가 왜 어, 후미진 그곳 문현동에 그 무서운 곳에 어? 밤이 되면 인적기가 없어요. 소를 잡아먹어도 모르는 데입니다. 그게 왜 이 여자가 뜬금없이 귀하신 몸이 그 왔는가? 그 여자를 칸보이하고 그 현장에 나타났던 어, 남자가 아까 말씀드린 서울경찰청 차장 김해 출신의 해병대, 또 그것도 또 해병대 나왔답니다. 김기영이가 어? 너무 애끼는 김기영이가 그, 그 고사에 그 고사하는 그의 장면에 참석하였다고 하니 그 사진이 저한테 있어요. 이것이 사실이라면 어떤 연유로 한반도의 남쪽 끝인 그곳 변방 그 귀퉁이까지 어, 귀하신 분들이 출동하였는가? 개인 자격인가? 그렇지 않다면 윗선에서 받은 명령을 수행하기 위함인가? 이걸 조사해 보면은 어, 문현동 금도굴에 대해서 의혹이 말끔히.